뭘 하면 좋을지. Song, homie. 짠! 짠! 아이고. 호텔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제가 찾아봤습니다. 저도 궁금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내 안에 여덟 가지 성격. 내 성격이 긍정적이다? 이 정도밖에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나에 대해. 문항이 백오 문항이래요. 이거를 다 이제 제가 체크를 해야 돼가지고 지겨우시면은 빨리 대화함께로 돌려주세요. 저도 모르는 저의 성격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정을 바로 얼굴에 드러내버리는 편이다. 제 감정을 조금 숨기는 편인 것 같아요. 자신은 눈치가 빠른 편이라고 생각한다. 상당히 해당된다. 전 눈치가 빠르거든요. 사삭 보면은 어떤 분위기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착실한 성격으로 농담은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다. 애매한 게 농담은 좋아요. 농담은 좋아하지만 착실한 성격입니다, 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썸피드 제작진 여러분, 얼마나 착실합니까? 누구보다 열심히 찍어드리지 않습니까? 유행에 관심이 많고 흐름에 뒤처지고 싶지 않은 편이다. 당연하죠. 저는 인싸입니다. 재밌네 이게.
눈치를 많이 보기 때문에 따끔하게 지적해야 됩니다. 관심 있는 분야라면 들어줘야죠.
오, 왔어 왔어 왔어. 오, 송호미의 진단 결과 리스트 이렇게 왔네요. 과연 내 성격은 궁금하다. 섬세한 편, 걱정쟁이, 주장이 확실한 편, 협조성이 높음, 크, 착함, 뭘 안 해. 보수적인 편, 행동이 굼뜸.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외로움을 잘 타는 편. 이거 어떻게 하셨지? 아까 그런 거 체크했었나? 오, 오호호, 좋네요. 제가 몰랐던 저의 성격을 알게 된 것 같아 너무 좋았고, 저는 착한 사람입니다, 여러분.